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일월 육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열왕기상 칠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솔로몬이 자기의 왕궁을 십삼 년 동안 건축을 합니다. 그리고 다 준공을 합니다. 어, 솔로몬이, 어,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했죠. 그것이 칠 년 걸렸어요. 그런데 오늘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고 자기의 왕궁은 십삼 년, 거의 두 배의 시간이 걸립니다. 그만큼 크기도 두 배가 커지고, 어, 더 많은 심려를 기울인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뭔가 조금 불안한 마음이 들게 되죠. 어, 좀 하나님 먼저 그 나라 의를 구해야 되는데 하나님의 성전은 다 지어놓고 이제 본인의, 어, 이제 그 욕망을 채우려고 하는, 물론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엄청난 부와 명예를 주셨습니다. 하지만, 어, 솔로몬이 그 모든 것들을 이제 자기를 위하여, 어, 활용하는 그러한 조금 이제 위험한 것들을 우리는 좀 느끼게 됩니다. 어, 그래서 그가 레바논 나무로 왕궁을 짓습니다. 레바논 나무, 백향목이죠. 이 백향목으로 온통 백향목으로 짓습니다. 어, 굉장히 좋고 튼튼하고 어, 정말 구하기 힘든 나무였죠. 그래서 길이가 백 규빗이고 하나님의 성전의 길이는 육십 규빗이었거든요. 그러니까 훨씬 더 큰 거죠. 너비가 오십 규빗, 높이가 삼십 규빗, 백향목 기둥이 네 줄이고 기둥 위에 백향목 들보도 있고 온통 백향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솔로몬의 왕궁을 백향목 왕궁이다라고 불릴 정도로 그 백향목으로 모든 것을 다 짓게 됩니다. 어, 그리고 솔로몬이 거처할 왕궁은 그 주랑 뒤에 다른 뜰이, 뜰이 또 있었어요. 이 주랑이라는 것은 현관과 같은 거예요. 거실과 같이 굉장히 넓은 곳입니다. 그 뒤에 또 다른 뜰이 있었고 그 양식이 동일하게, 어, 또 솔로몬이 또 그가 장가든 바로의 딸을 위하여 집을 또 하나 지어줍니다. 근데 이 주랑이 같더라. 그러니까 그 큰 왕궁을 또, 어, 이 자기의 아내를 위해서, 바로의 딸을 위해서 큰 집을 또 지어주게 됩니다. 그리고 이 집들은 안팎을 모두 귀하고, 어, 다듬은 돌로 짓고 크기대로 톱을 켜, 켭니다. 그리고 그 초석에서 처마까지와 외면에서 큰 뜰에 이르기까지 다 그렇게 귀한 돌로 하고 그리고 백향목으로 감싸는 그 일을 진행하게 됩니다.
아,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은혜, 또 부함, 경제적인 은혜, 또 건강, 모든 것들 정말 다 주님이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늘 겸손히 하나님만 바라보고 어, 나의 자랑을 늘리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 안에 거하는 축복이 이십삼 년도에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솔로몬이 많은 부와 많은 명예를 얻을수록 점점점 사실 하나님과 멀어지게 됩니다. 오늘도 이 성전의 건축보다 자신의 왕궁을 두 배 이상 크게 지은 것처럼 뭔가 좀 위험함을 우리는 느끼게 되죠. 이천이십삼 년도에 하나님 우리에게 큰 은혜와 복을 주실 겁니다. 그럴수록 더 겸손히, 그럴수록 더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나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는 이십삼 년도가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성전 건축을 잘 완성하고 또 솔로몬은 자기의 어, 왕궁을 짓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성전보다 더 많은 것들을 소유하게 됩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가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주님보다 더 귀한 것이 없고 오직 겸손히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의 믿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천이십삼 년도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큰 복을 주실 겁니다. 큰 복을 주실 때마다 더 겸손해지는 우리의 믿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에 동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주일날 뵙도록 하겠습니다.